매운 음식을 진짜 잘 먹는 먹방 유튜버는 누가 있을까? 캡사이신 원액을 그대로 때려 먹는 사람도 있을까? 라고 궁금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매운 음식을 가장 잘 먹는 먹방러 다섯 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맵하니는 최근 엄청난 기세로 구독자를 모으고 있는 맵신이라고 불리는 유튜버입니다. 얼마 전 쯔양과 매운 음식 먹기 대결을 하기도 했죠. 그녀의 주 종목은 신길동 매운짬뽕입니다. 신길동 매운짬뽕은 먹다 기절한 사람이 있을 정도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도전했다가 처참히 실패한 악마의 음식이죠. 하지만 맵하니는 백 번 이상 이 음식을 먹으며 클래스를 인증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소개글을 보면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맵게 란 문구가 적혀 있는데 매운 음식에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 잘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렇게 잘 먹는 맵하니를 좋아했고 불과 일 년도 안 되어 채널은 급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처음 시작한 채널은 벌써 이십만 구독자를 모으며 순항 중입니다. 맵하니의 인기 비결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먹는 양입니다. 가녀린 외모와는 다르게 그녀의 식사량은 상당히 많습니다. 대창을 십육 인분씩 먹고 초밥도 칠십 그릇이나 먹습니다. 두 번째는 기분 좋게 먹습니다. 배가 부른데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딱 적당한 정도로만 음식을 먹습니다. 팬들은 힘들게 먹지 않고 조곤조곤 잘 먹어서 좋다 라며 그녀를 칭찬했죠. 세 번째는 맵부심입니다. 먹방 유튜버 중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잘 먹습니다. 디진다돈까스, 미친만두 등 극한의 맵기를 자랑하는 음식들을 손쉽게 먹어버리죠. 도로시는 사백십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원조 매운 음식 여신입니다. 맵하니가 떠오르는 신흥 강자라면 도로시는 이미 이름을 널리 알렸던 네임드입니다. 전 피팅 모델, 얼짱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그녀의 주 종목은 매운 음식에 중국 당면을 넣어서 먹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항상 캡사이신을 추가해서 먹는데 그 모습이 정말 경이롭습니다. 워낙 유명세를 떨쳤기에 삼양식품에선 그녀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핵 불닭볶음면을 출시 후 도로시의 반응이 궁금하다며 샘플을 보내준 것이죠. 그 당시만 해도 핵 불닭볶음면이라고 하면 끔찍할 정도로 맵다란 반응이 지배적이었기에 삼양식품에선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도로시의 완승! 아무런 표정 없이 너무나 쉽게 먹어버렸습니다. 도로시의 인기 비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쁜 외모입니다. 과거 아이돌 연습생 시절 영웅재중과 찍은 셀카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디에스피 연습생 출신이기도 한 그녀는 피팅 모델로도 활동했었죠. 두 번째는 유행을 창조한다는 겁니다. 현재 매운 음식으로 유명한 송주 불냉면, 청주 미친만두는 그녀가 유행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파급력이 대단했죠. 특히 송주 불냉면과 불김치 먹방은 이천육백육십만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크게 히트했습니다.
인아짱은 작은 체구를 가지고 있음에도 먹는 양이 꽤 많은 유튜버입니다. 먹방 초기보다 현재가 매운 음식을 훨씬 더 잘 먹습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서도 큰 표정의 변화 없이 맛있게 먹방을 하죠. 지옥짜장, 지옥짬뽕으로 유명한 중국집에 찾아가 맵기 십오 단계의 음식을 시켰습니다. 원래 이 집은 메뉴판에 사 단계까지만 적혀있지만 인아짱은 무려 십오 단계를 주문했죠. 매울 것 같다며 긴장하던 그녀는 너무 편한 모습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오십 단계를 시켜 이것도 성공해버립니다. 짬뽕 국물을 한번 떠먹은 남편은 음식 맛이 안 나고 맵기만 하다 라며 바로 포기했습니다. 인아짱은 매운 음식 외에 푸드파이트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시작했기에 푸파에 익숙하죠. 철구, 봉준 등의 유명 비제이를 상대로 많은 승리를 따냈습니다. 인아짱의 인기 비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먹는 양이 꽤 많습니다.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대의 인아짱이 백 킬로그램의 성인 남성과 대결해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미지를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레 먹는 모습이 많은 시청자들의 호감을 샀죠. 두 번째는 귀여움입니다. 동그란 안경을 쓰고 먹방 리액션을 하는 모습은 마치 닥터슬럼프의 아리를 보는 것 같죠. 푸메는 에이에스엠알을 주력으로 하는 먹방 유튜버지만 매운 음식을 잘 먹기로도 유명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매운 과자라는 원칩 챌린지를 가볍게 성공했죠. 원칩 챌린지는 수많은 사람들이 도전했다가 실패한 악마의 과자입니다. 팬들은 너무 쉽게 성공했으니 그보다 여덟 배는 맵다는 데스넛을 먹어보세요 라며 매운맛의 극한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데스넛은 엄청나게 매운 땅콩으로 먹고 나서 오 분간 음료나 음식을 먹지 않으면 성공입니다. 푸메는 무난히 성공했고 매운맛의 고수임을 인증했죠. 이 외에도 세계에서 가장 매운 라면이라는 불마왕 라면, 뱀파이어 치킨 등을 먹으며 매운맛을 그저 즐겼습니다. 한 팬은 매운 걸 너무 잘 먹는다, 실패를 안 하네 라며 푸념을 하기도 했죠. 푸메의 인기 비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요리를 자주 한다는 점입니다. 인위적인 음식을 덜 먹고 본인이 손수 요리한 음식을 주로 먹습니다. 최근엔 요리하는 부분이 더 깔끔해져서 영상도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에스엠알에 특화된 먹방입니다. 먹는 소리를 극대화해 시청자들에게 대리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외국 팬들이 좋아하는 장르로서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그렇다면 매운 걸 아예 못 먹는 대표 맵찔이는 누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쯔양과 햄지가 있습니다. 원칩 챌린지를 시도한 쯔양은 과자를 먹자마자 접신을 한 것처럼 몸을 덜덜 떨었죠. 보는 내내 참 안타까웠습니다. 신길동 매운 짬뽕도 눈물을 흘리며 겨우겨우 한 입씩 먹었죠. 햄지 또한 비슷한 상황입니다. 원칩 챌린지를 시도한 햄지 또한 몸을 바들바들 떨며 눈물을 한 바가지 쏟았습니다. 매운맛이 잘 가시지 않는지 우유를 반통이나 먹고 계란과 아이스크림도 급하게 먹었습니다. 각자 잘하는 영역이 있으니 쯔양과 햄지님은 무리하지 마시고 일반적인 먹방으로 오랫동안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끝!